네, 오늘 풀어볼 문제는 2022학년도 수능 예시문항입니다. 그죠? 평가원에서 예시문항 준 건데 22번 문제. 그러니까 22번까지가 공통수학이에요. 그러니까 수원, 수투. 그 중에서 마지막 문제, 단답형 문제, 마지막 22번 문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함수 fx가 x세제곱 마이너스 3px제곱 더하기 q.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25 이하의 두 자연수 PQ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fx는 3차 함수고 PQ는 자연수 25 이하, 1에서 25까지. 자, 조건 하나씩 봅시다. Fx가 절대값 fx, 이거가 xa에서 극대 또는 극소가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a 값이 5개다. Fx가 3차인데, 그죠? 3차 그래프 그림 그려가면서 아까 3차 그래프 보면 보통 최고차 양수니까 요렇게 될 건데, 이런 그래프가 극대극소는 두 개뿐이잖아. XA에서 극대극소. 그런데 절대값 fx다. 그지? 그럼 꺾어 올려가지고 극대극소가 5개가 되려면 뭐 x축이 이런데 이렇게 꺾어갖고는 안 되겠지, 그지? 이렇게 접해도 안 되고 딱 요때 x축이 여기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러면 이거를 절대값 fx니까 밑에 거 꺾어 올리면 모양이 요렇게 될 거고, 요건 아니고 또 요거 꺾어 올려가지고 모양이 요렇게 되겠지. 그러면은 요 점에서 극소, 요 점에서 극소, 요 점에서 극소, 극소값 3개, 극대값 여기, 여기 2개, 이렇게 해서 총 5개가 나오는 거지, 그지? 요런 식으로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렇다는 얘기는 요 점에서 극대값이 양수가 돼야 될 거고, 요 극소값은 원래 요 그래프에서 음수가 돼야 될 거고, 뭐 그렇게 돼야 되겠네. 일단 그 조건부터 만족해야 된다는 얘기다, 그지? 일단 한번 미분을 해놓고 시작할까? F-x는 미분하니까 3x제곱에 마이너스 6px, 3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2p, 여기가 0일 때, 그럼 여기는 2p일 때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은 0 넣은 값은 극대값 양수가 돼야 되고, 2p 넣었을 때는 극소값 음수가 돼야 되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여기가 2p일 때. 자, 일단 적어봅시다. 가 조건에서 0 넣었을 때 F0, F0를 대입하면은 Q, 요 값은 양수가 돼야 돼요. 위로. 근데 이건 뭐 당연하지, 그지? 왜냐니까 Q 아까 자연수라 그랬잖아. 1에서 25까지 자연수. 이거는 당연해. 그 다음에 또 F에 2P 넣었을 때, 2P 넣었을 때 극소값, 극소값 여기다 2P 넣으면은 8P 세제곱 마이너스 2 넣으니까 4P니까 4, 3, 12P 세제곱에 더하기 Q. 요 값은 음수가 돼야 되는 거지, 그지? 밑에 있어야 되는 거지. 그래, 그 사이에 X축 되고 꺾어 올려가지고 극대극소가 5개.
자, 요거 이항시키니까 q 되고 여기는 4p 세제곱 되고 일단 요 식을 만족해야 되겠네요. 요거 하나 하고, 자, 가 조건에서는 요거는 당연하고 요식 만족해야 되고, 그 다음 나 조건 봅시다. 닫힌 구간 마이너스 1, 1에서 함수 절대값 한 요 함수의 최대값하고 마이너스 2에서의 최대값이 같다. 일단 fx 절대값 그래프를 다시 한번 그려볼까? 요렇게 최대값 요거를 낮을 수도 있고 더 높게 올라갈 수도 있고, 그지? 뭐 이렇게 될 건데, 일단 여기가 제로고, 그럼 여기는 2p고 이렇게 될 건데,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절대값 fx 요 그래프의 최대값 마이너스 1이 어디 있고 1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로일 때가 최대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마이너스 1이나 1일 때가 최대가 될 수도 있다, 그지? 그런데 그때의 최대값하고 마이너스 2에서 2까지의 최대값이 똑같대. 아, 그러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일 때가 최대가 되면 안 되겠네. 왜냐니까 마이너스 1일 때가 여기가 최대면 마이너스 2는 더 이쪽으로 갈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2일 때 최대값은 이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값보다도 더 높게 올라갈 거니까 이때의 최대값보다도 이때의 최대값이 더 커질 거 아니야, 그죠? 두 개가 똑같다 그랬으니까 안 된다, 그지? 요래 되면 안 돼. 제로. 이쪽도 볼까, 이쪽도. 일단 p가 자연수 1부터 쭉 갈 거니까 1은 요거보다 넘어갈 수는 없어. 그러면 1이 앞에 있을 건데 요 사이에 만약 요 정도의 1이 있다. 요 정도의 1이 있다. 그래 해도 안 되겠지, 그지? 왜냐니까 요것보다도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 말고 마이너스 2에서 2 사이 하면 2일 때가 그러면 더 값이 커질 거니까. 그지? 똑같다 그랬으니까 최대값은. 그래서 결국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에서의 최대값이 마이너스 1이나 1일 때는 최대가 되면 안 되고 제로일 때 요 값이 최대가 돼야 한다고. 제로일 때 F0 아까 Q 요 값이 최대가 돼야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다시 보면 요렇게 됐을 때 여기가 제로고 여기가 2p인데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가 여기 어딘가에 뭐 마이너스 1, 1 이렇게 있을 거고, 요 최대값 여기가 마이너스 2도 그러면 요 값보다도 더 안쪽에 있어야 된다고. 여기 있든지 여기 있어도 되고, 물론 같아도 되니까 여기 있어도 되고 요 안쪽에 이렇게 있어도 되는 거고, 마이너스 2가, 그지? 2도 마찬가지야. 2가 이것보다 클 수는 없지. P가 제일 작은 값이 1이니까, 그지? 클 수는 없어. 같을 수는 있고, 그럼 요 값이 딱 2가 될 수도 있고, 아무튼 요거 안쪽으로, 요것보다도 안쪽으로 2가 이렇게 뭐 있어야 된다고. 그래야지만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도 최대값 요 값이고, 마이너스 2에서 2 사이에도 최대값 요 값이고, 이렇게 되는 거네, 그지? 그럼 결국은 이 마이너스 2일 때하고 2일 때 함수값이 요 제로일 때 함수값보다도 더 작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물론 같을 수도 되고, 그지? 자, 이제 적어봅시다. 그러면 나 조건에서 결국은 f에 마이너스 2 넣은 거, 절대값 한 값, 요 값이 0일 때 함수값 q보다도 같거나 작다. 이 조건 만족해야 되고, 그 다음에 f에 2 절대값 한 것도 q보다 같거나 작다. 요거만 만족하면 되는 거다. 그지? 자, 마이너스 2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여기 대입하면 4, 3, 10이니까 마이너스 12p 더하기 q 이렇게 될 건데, 요거 전체 절대값이 q보다 작으면 요 안에 값은 마이너스 q에서 q 사이 이렇게 되겠네. 자, 두 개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 구해야 되는데, 요거는 요 값은 음수잖아, 그지? Q보다 작으니까 이건 당연하지. 요건 당연한 거고, 요 조금만, 요쪽 부등식만 풀면 되겠네, 그지? 자, 마이너스 q가 오른쪽으로 이항시켜서 2q 될 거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넘어가면 8 더하기 12p 2로 나눠주면은 q가 4 더하기 6p. 요 조건 하나 만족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요거 안 풀었지. 요거 F2 넣었을 때 여기다가 2 넣으면은 8, 2 넣으면은 마이너스 12p 더하기 q. 요거 절대값이 q보다 같거나 작다니까 요 값이 역시나 마이너스 q에서 q 사이. 요거는 당연한 거지, 그지? 왜냐니까 p가 1, 2, 3, 4 자연수니까 음수값. 그래서 q 더한 값보다도 q가 더 크니까 이건 뭐 당연한 거고, 요 조금만 왼쪽 부등식만 풀어볼게요. 이항시키면 2q, 왼쪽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8 더하기 12p. 그러면 q가 2로 나눠주니까 마이너스 4 더하기 6p 되는데, 이 조건 두 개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데 요 값보다도 이 값이 더 작잖아. 그럼 이건 당연한 거야. 요거 만족하면 되지, 그지? 이 값이 이 값보다 더 작으니까 이거는 당연한 거니까. 그럼 이것도 뭐 오케이. 지금 오케이 해놓은 거는 당연하다는 얘기야, 그죠? 요것도 당연하고, 가 조건에서 이거 이거 만족해야 되는데 이거 당연하고 요거만 만족하면 되고, 나 조건에서 이거 이거가 식이 4개인데 요거 당연한 거 빼고 요것도 당연한 거고, 그러면 결국 요 조건하고 요 조건하고 요거 두 개만 만족하는 PQ를 구하면 되겠지, 그지? 그럼 1과 2 요 두 식에서 둘 다 Q, Q, Q를 중간에 나눌까? Q 나누고, 그럼 여기가 4 더하기 6p보다 같거나 크다. 여기는 4p 세제곱. 요거를 만족하는 PQ만 구하면 되겠네, 그지? 자, PQ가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1에서 15까지 P가 1일 때 볼까? P1을 대입을 하면, 여기 대입하면 10, 여기 대입하면 4. 말이 안 된다, 그죠? 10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고 이런 Q가 있어, 그지? 이건 안 돼. 그 다음에 P가 2일 때 P2 대입하면 2, 6, 12에다가 4 더하니까 16.
그 다음에 Q 값은 여기다가 2 더하면 8, 4, 8, 32, 32보다 작단다. 아까 25보다는 작다 그랬지. 두 자연수가 PQ가 25보다는 같거나 작다 이하니까 그러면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다. 그지? 25보다는 같거나 작다. P가 3일 때 이제 3 대입하면 3, 6, 18, 다음에 22, 22보다는 같거나 크고 3 대입하면 25보다는 훌쩍 넘어갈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여기는 무조건 하고 25까지만. 그 다음에 P4일 때 P4 대입하면 4, 6, 24, 28 넘어가네. Q도 25까지인데, 그지? 25 이하인데. 그때는 더 이상 안 돼. 그래서 우리 구하고 싶은 게 지금 PQ 순서쌍 개수인데, 이거 순서쌍 개수가 16에서 25 하면 25에서 15 빼버리면 되니까 10개 있을 거고, 요거는 2, 3, 4, 5, 4개 있네, 그지? 그래서 요거 총체 개수는 14개. 요렇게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죠? 순쌍의 개수를 구하라. 답은 14. 가 조건에서 요거 확인하는 거는 우리 뭐 절대값 그래프 많이 해봤어, 그지? 위로 꺾어 올려가지고 5개 되려면, 극대극소가 5개 되려면 극대값, 극소값이 부가 서로 달라야 된다. 그럼 많이 했으니까 이 조건은 뭐 쉽게 할 수 있을 거고, 나 조건에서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하고 마이너스 2에서 2 사이, 그때 최대값이 똑같다. 그러기 위해서는 요 최대값이 마이너스 1이나 1일 때 되면 안 되고 0일 때가 최대값 돼야 되고, 마찬가지로 그럼 마이너스 2에서 2 사이일 때도 제로가 최대값이니까 마이너스 2 넣었을 때나 2 넣었을 때도 요 최대값보다도 같거나 작다. Q보다도 같거나 작다. 요 조건만 만족하는 순서쌍 PQ 개수를 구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난이도는 뭐 적당한 것 같은데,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이 난이도를 보고 나중에 2022학년도 수능이 뭐 이렇게 나올 거다라고 예상을 하지 말고, 그냥 수능 문제 한 문제 미리 풀어봤다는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열공.